자, 오늘 우리가 할 부분은 이제 가정법이긴 한데요. 시작이 if without이나 but for란 단어입니다. 우리 without이라는 단어 뜻이 뭐죠?
뭐 없이.
뭐뭐 없이죠. But for도 뭐뭇을 제외하고란 뜻입니다. 우리가 잘 모르겠지만 but이란 단어가 제일 먼저 1번은 그러나란 뜻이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두 번째로는 뭐뭇을 제외하고라고 하는 전치사로 뜻이 있거든요. 바로 이 but의 for는 바로 이 단어입니다. 뭐뭇을 제외하고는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without처럼 뭐뭐 없이라는 그런 단어 뜻이 아니고 얘네들이 뜻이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 뭐뭇이 첫 번째 없다면, 두 번째 만약 뭐뭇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 우리가 without이나 but for를 씁니다. 이 만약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것으로 봐서 아하, 이거는 우리가 뭐다? 가정이구나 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만약 뭐뭇이 없다면, 만약 뭐뭇이 없었더라면. 자, 중요한 건 보다시피 이게 이 단어만 놓고는 우리가 but for나 without만 놓고는 만약 뭐뭇이 없다면인지 만약 뭐뭇이 없었더라면인지 우리가 구별할 수가 없어요. 자, 참고로 만약 무엇이 없다면이란 말은 사실은 있다죠. 어디에 사실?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말을 쓰는 거야. 그러면 만약 뭐뭇이 없다면이란 말은 이게 바로 과거형을 써야 되는 거야. 가정법. 반면에 만약 뭐뭇이 없었더라면 사실은 뭐뭐가 있었다라는 과거의 사실에 반대되는 내용을 썼죠. 그럼 가정법 뭘 썼을까 이게는? 과거 완료를 쓴다. 어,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지금부터 이걸 보시면 됩니다. 자, 아래 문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했던 without이나 but for 뒤에 air라는 명사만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것 보고 이게 가정법 과거인지 아니면 과거 완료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알 수 없죠. 근데 뭘 봐야 될까? 그것과 함께 쓰이는 나머지 문장 바로 여기입니다. 보다시피 이게 뭡니까? 조동사가 쓰였죠? 근데 조동사 뭐가 쓰였습니까? 과거가 쓰였죠? 어, 그래요? 그럼 두 번째 거 볼게요. 아래쪽에 보면 Without이나 but for 뒤에 her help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그녀의 도움이 없다면 또는 그녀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뭐가 되나? 얘는 알 수가 없어요. 뒤에 부분 봐야 돼요. 왜? I wouldn't 뒤에 뭐가 들어갔죠? Have pp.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조동사 이 과거에다가 뭘 더한 겁니까? Have 플러스 pp를 더한 거죠. 우리 이것도 뭘 썼죠? 대과거를 나타내는 뜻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각각 그 나머지 문장에 들어가 있는 그 조동사의 시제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럼 당연히 이게 지금 쓰였기 때문에 이것과 함께 쓰이는 여기에 쓰이는 이것의 동사 이 가정법으로 바꾼다면 시제는 뭘까요? 바로 과거형이 되겠죠? 얘랑 얘랑 시제가 같아야 되니까. 맞나요? 반면에 여기가 조동사의 과거에 have 플러스 pp 붙였다는 내용은 대과거란 뜻이니까, 그죠? 얘랑 앞에 부분도 시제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대과거를 나타냅니다. 근데 무슨 의미가 있나요? 어차피 but for나 without으로 쓰는데 그게 중요합니다. 왜? 이거를 우리가 if가 있는 형태로 바꿔 쓸 수 있어야 돼요. 바꿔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래 보면 나와 있지만 여기가 조동사의 과거이다 보니까 if 뒤에 들어가는 동사도 과거형이 되겠죠. 그래서 뭐가 들어갔습니까? Were가 들어갔습니다. 과거형. 그런데 아래 거는 봤더니 조동사 과거 플러스 have 플러스 pp인 대과거를 썼기 때문에 이것과 같이 쓰이는 if를 쓴다면 뭘 쓸까요? 대과거를 나타내는 had pp를 나타냈죠. 대과거. 자, 이거 이해가 되는 사람? 잘 안 되죠? 자, 그럼 다시 볼게요. 자, 우리가 <clears throat> if라고 쓰는 가정법을 썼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주어 뒤에 자, 각각 여기 시제가 과거형을 쓰게 되면 그것과 함께 쓰이는 나머지 부분이 있죠. 다시 말해서 컴마 뒤에 쓰이는 주어 뒤에 쓰였던 문장에 뭐가? 바로 조동사가 과거형이었습니다. 이거 이해됩니까? 승엽, 이거 이해됩니까? 우리가 앞에서 if 할 때 배웠잖아요. 여기가 과거면 여기도 과거. 그죠? 단 혼합 가정법을 제외하고 혼합 가정법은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는. 자, 두 번째는요. 자, if 뒤에 들어가는 내용이 이번엔 과거가 아니고 과거부터 이전인 대과거를 나타냅니다. 그렇게 쓰이면 나머지 같이 쓰인 나머지 부분에 들어가는 조동사도 자, 우리가 could나 would와 같은 과거형에 뭘 붙인다 그랬어요? 대과거는 have plus pp를 적어야 되겠죠. 바로 이것과 일치를 시킨 거예요. 자, 이거 이해되세요? 자, 그래서 다시 와보면 이거를 그대로 참고해서 보면, 자, 앞에 뭔지 모르지만 뒤에가 조동사의 과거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기에 들어가는 가정법도 과거 시제를 써야 된다는 정보를 얻게 되는 거야. 두 번째, 뒤에 부분이 wouldn't라는 조동사의 과거형에 have 플러스 pp 들어갔으니까 대과거를 나타내죠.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쓰이는 이 but for나 without도 만약 if로 쓴다면 반드시 대과거를 나타내야 한다는 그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자, 그런데 하나 꼭 외워야 될 게 있어요. 꼭 외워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but for라는 단어나 또는 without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if라는 가정법 바꿔 쓰려면 반드시 이 형태가 돼야 돼요. 반드시 이건 외워야 됩니다. 하나만. If 다음에 만약에 it were not for라는 부분까지, 자, if it were not for까지 이 부분이 미안합니다. If 빼먹었네요. If를 쓰는 문장으로 바꾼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 내가 이거 하나만 외우라 그랬죠. 왜? 여기는 지금 보다시피 과거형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대과거로도 쓸 줄 알아야겠죠. 대과거로 쓰려면 이것만 바꾸면 돼요. 어떻게? were라는 be동사의 대과거는 뭐야? had 플러스 pp니까 had not 들어가겠죠? Had not 얘 pp been 나머지는 그대로 for를 쓰면 됩니다. 어? It도 그대로 거고. 지금 무슨 차이입니까? 하나만 외우란 얘기는 without이나 but for는요, 일단 if it were not for 하나만 외우세요. 하나는 외워야 돼, 무조건. 그래, 그렇게 놓고 그럼 if it were not for가 되려면 뒤에 쓰이는 조동사가 과거형이어야 돼. 근데 만약에 대과거야. 그럼 이거를 뭘로 바꿔야 돼? 대과거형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Had not been for로. 물론 머리 좋으신 분들은 두 개 다 외우시면 되죠. 이거 이해됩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긴 다 나와 있어 버리니까 의미가 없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Without the map. 우리 배웠던 거. 자, 일단 지도가 없다면 이란 문장 하나와 지도가 없었더라면 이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뒤에 쓰이는 문장이 조동사 would만 나왔죠? 뒤에는 원형이 나왔으니까 이건 그냥 과거형이죠. 그죠? 그럼 이거랑 같이 쓰이는 이 부분 without이란 말을 무엇으로 바꿨으면 if로 바꿨 쓴다면 반드시 여기에 들어가는 동사도 시제가 뭐가 된다? 과거형이 됩니다. 그죠? 그런데 without이라는 단어를 무조건 바꿨으면 뭐다? If It were not for까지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뭘 넣을까? The map. 이렇게 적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니까 if it were not for까지는 무슨 일이 있다도 외워야 됩니다. 하나는. 지금 적지 마세요. 보기만 하세요. 자, 그런데 쭉 내려가서 예를 들면 3번을 가볼게요. 3번을. 똑같이 but for는요, 우리가 같은 말로 without으로 바꿨으면 됩니다. 이건 너무 쉬운데 이런 건 내지 않겠죠. 비가 오는 시즌, 우리가 아는 우기. 비록, 아니, 만약에 우기가 아니었더라면, 우기가 없었더라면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근데 뒤에 보았더니 여기는 would 뒤에 have 플러스 pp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건 대과거입니다. 그죠? 그럼 이것도 자연스럽게 if를 붙이고 it를 붙이고 단지 여기가 대과거. 우리가 외웠던 단어는 뭐야? Were not을 대과거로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바꿔야 돼?
It had been for.
Had not, 그렇죠. Been. 그 다음에 for 뒤에 뭐 쓰면 됩니까?
For
The rainy season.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니까. 자, 이렇게 바꿔 쓰려면 반드시 이거랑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외워놓고 나머지 하나는 변형을 시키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뭐가 하나 더 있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 if를 나는 빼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했지?
For.
자리 바꾸면 됐죠. 의문문 만들듯이. 그럼 were it not for 나머지. 난 이것도 바꾸고 싶어요. 어떻게? 조동사만 바꾸면 되죠. Had it not been for 나머지. 어때요? 어렵나요? 할만하죠? 자, 이거는 내가 지울 겁니다. 왜 지울 거냐? 너희들이 직접 다시 해보라고. 문제가 별로 많이 없으니까 여기가. 일단 여러분들 방송 다시 보고 잘 모르겠으면 다시 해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이제 바꾸는 내용이 있고요. 앞에 건 되게 쉬워요. 왜? If it were not for 우리 배웠네. 이거 그대로 바꾸면 되죠. 이거는 뭘로? But for나 without으로 또는 if를 빼면 나머지. 자, 여기서 참고로 여기는 과거형이니까 뒤에도 과거형. 보이죠? 그런데 had not been for 대과거면 would have pp 항상 같아야 돼요. 어때요? 할만하죠? 여기까지가 일단 우리 그 저번에 내용이었고, 그래서 숙제는 일단 이거 하셔야 돼요. 여기랑 여기랑은. 넘어갑니다. 다음.
오늘은요, 숙제로 이거 25부터 34까지 마무리 더 할 거거든요. 근데 이 중에 몇 개 우리 같이 해봅시다. 선생님이 이걸 다 시키지 않을 거니까. 자, 일단 25번 하고, 30번 하고, 32번 이 세 개 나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해주세요. 자, 일단 25번 같은 경우는 동사에 눕줄하셔. disappears라는 건 보다시피 뭡니까? 현재형이죠. 그런데 이것과 함께 쓰이는 두 번째 문장의 동사가 보다시피 would라고 하는 과거형입니다. 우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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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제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얘가 disappears가 아니고 같은 뭘로 과거형이 돼야 되니까는 disappeared라는 과거형을 쓰셔야지 답이 될 겁니다. 자, 요거 다 맞으셨어요? 다음 넘어가서 여기는 as를 쓴다는 것은 직설법, 사실이죠. 근데 거기가 didn't look for라는 단어, 그죠? 물론 뒤에도 couldn't라는, 자, 보다시피 과거형의 부정입니다. 과거형의 부정. 우리 이걸 뭘로 바꾸라고? If 가정법으로 바꾼다면 동사는 뭐가 돼요? 하나 더 아래로 내려가야 되고 서로 반대가 되니까 대과거의 긍정. 여기도 대과거의 긍정입니다. 맞나요? 자, 대과거라는 것은 일단 앞에는 had, 그 다음에 looked for까지 쓰면 기본적으로 끝나네요. 뒤에는 여기 나와 있네요. could라는 과거에 have 플러스 pp를 붙이셔야지만 대과거가 되니까. 그래서 if you had looked for까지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쓴 거랑 차이 있나요? <clears throat> 마지막. 자, I'm sorry라는 부분은 사실이었죠. 이거를 우리가 가정의 wish로 바꿨습니다. 역시 여기도 didn't know라는 과거형 부정입니다. 우리가 사실과 가정 있을 때 이렇게 됐죠? 사실이 지금 과거형이니까 뭘로 바꿔야 했어요? 대과거로 써야겠죠? 대과거의 긍정. 그럼 뭐가 돼? I wish I had know의 과거 분사 known을 쓰시면 답이 됩니다. 자, 요거 포함하여서 34번까지 풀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